어, 이제부터는 어, 각 경맥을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각 경맥에 따른 육기적인 에너지, 그리고 그것이 어떠한 기능을 하고 작동을 하고, 어, 그러한 것이 또 다른 그 경맥과 어떤 연관관계가 있고, 또 그 경맥 자체가 인체에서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 건지, 또 그것이 어, 모자랄 때, 또 너무 어, 넘칠 때, 그러니까 넘치게 되면은 사기로 작동을 하죠. 아무리 좋은 것도 균형이 잡힐 때는 정기가 되는 것이고요. 어, 아닐 때는 사기가 되는 겁니다. 정기로서 작동을 하느냐, 아니면은 사악한 기운, 사기로서 작동을 하느냐. 그 뿌리는 같아요. 음, 다만 이것이 이제 너무 과잉일 때이냐, 아니면은 모자랄 때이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인체에 적용되는 게 다르겠죠. 어, 우선은 기의 출발점이 수태음습 폐금경에서 출발하는 것은 뭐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일단은 태음습, 음, 예, 태음습에서부터 어, 출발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손에서 출발하는 수태음습 뭐예요? 폐가 되죠. 폐. 그리고 오행은 금이 되고, 그리고 경맥이라는 어, 이름이 붙겠죠. 그래서 수, 태음, 습, 요거는 육기가 되고, 육기, 요거는 경맥의 어, 기시 종점, 출발점이 되면 되든가 아니면 끝나는 점이 되든가, 여기는 종점이 되겠죠. 종. 종이 됩니까? 예, 이거는 시점이 되겠죠. 시작점. 예, 이렇게, 아, 종점이 되겠죠. 종점, 종점. 음은 장에서 출발하죠. 출발해서 말단부에서 사말에서 끝나고 이어져서 또 양으로 돌고 하니까. 그 다음에 폐는 요거는 장기를 나타냅니다. 장부를 나타내고, 금은 오행을 나타내죠. 오행.
어, 태음이라는 것은 육기로는 토라고 지칭을 해요. 태음습, 습. 그래서 육기의 기운과 오행의 기운은 다릅니다. 이것이 같은 것은 비경이 되겠죠. 비는 오행이 토, 육기도 토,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육기적인 기운으로 보자면은 육기적인 기운으로 보자면은 이 태음습이라는 것은 우선은 습기라는 개념이 먼저 오죠. 예. 그렇다면은 인체에서 습기라는 것은 도대체 뭐냐, 뭐냐, 이것이 먼저 제시가 돼야 됩니다. 인체에서 태음습이라는 것은 뭐, 무슨, 뭐냐 이게 도대체. 예. 이거 한마디로 정의하면 림프예요. 림프. 그리고 체액. 예. 이렇게 정의를 해도 무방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림프라는 것이 도대체 무슨 역할을 인체에서 하는 것이고, 또 체액이라는 것은 도대체 여기에 림프액도 체액이지만은 체액이 꼭 림프액만 있는 건 아니죠. 예, 각종 수분들도 물들도 있을 수도 있고, 예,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피도 체액이에요. 예, 그렇지만은 혈액 속에, 예, 혈액 속에, 예, 독특한 혈액이 있죠. 예, 적혈구 이외 백혈구, 예, 백혈구도, 백혈구도 어, 엄밀하게 따지자면은, 어, 여기에서 역할을 자기가 뭐 역할을 하는 어떤 그런 그 장소이기도 하지만은 환경이기도 하지만은 엄밀히 따지면은 육기적인 기운에서는 백혈구도 체액으로 분류해도 무방하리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생각될 때는. 어쨌든 이러한 림프액, 예, 각종 체액 그런 것들이 생성이 되기도 하고 조절이 되기도 하고, 예, 공급하고 하는, 공급하는 거예요. 생성, 공급시키는, 예, 그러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태음이라는 육기가 하는 일입니다. 예. 제가 어, 일반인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전문적으로 이 이쪽 계통에 있는 있으신 분들도 그렇고요.
대화를 하다 보면은 제일 골치 아픈, 그러니까 거의 원인, 원인 자체의 원인 제공이 이 림프 쪽인데도, 림프 쪽인데도 이걸 설명하는, 설명을 해도 이해한다든가 또 이해가 돼도 적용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게 어쩌면 만병의 근원일지도 모르는 부분의 하나인데도 너무 생소하게 생각해요. 또 아닌 것 같이 생각하고. 예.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여기에다가 주안점을 많이 둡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어쨌든 이쪽 계통에서 나름대로 뭔가 학위를 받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논문을 써야 되죠. 예, 그 제가 선택한 것은 당뇨 합병증인데 참 어려운 주제를 선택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당뇨 합병증은요, 거의 말초혈관의 혈액순환 장애로 오죠. 그걸로 옵니다. 예. 그러면은 거의 다 해결해야 되는 요소가 어디 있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예. 답이 안 보여요. 이거 빼고는. 이거, 이, 이게, 이게 제대로 돼야, 돼야, 순환이 제대로 돼야 뭐가 돼요? 정맥순환이 되죠. 정맥순환이 돼야 뭐가 돼요? 올바르게 혈류, 동맥도 순환이 되죠. 예. 그래서, 어, 이, 그 공통적으로, 어, 수태음 폐경의 경맥에 들어가기 전에요. 전에 어쨌든 이 경맥이 수태음 폐경과 족태음 비경은 한마디로 말하면 인체 림프 시스템을 작동시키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입니다. 예. 만일에 어, 림프라는 것 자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림프라는 것은 어느 정도 조금만 상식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어, 동맥에서 어, 적혈구죠. 어, 적혈구인데 적혈구가 어쨌든 동맥에서 산소와 영양소를 영양소, 그 기타 여러 가지 물질을 어, 싣고 세포에서 쓰고 쓰고 나서 뭘 해요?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관이 있고 또 하나 정맥으로 이어지죠. 예. 이렇게 해서 이 노폐물을 갖다가 어차피 세포에서 만, 에, 대사, 신진, 이 세포 대사를 끝내고 난 다음에 이 노폐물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돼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지 않으면 이 정맥도 마찬가지로 탁해져 가겠죠. 예, 순환도 장애가 일어날 것이고, 이것만 합니까? 이 속에는 지방, 그러니까 지용성 어떤 영양물질들도 다량 다 함유 여기가 여기에 돼 있죠. 예, 그래서 이게 어때요? 말초 쪽으로, 근육 속으로 이 영양 공급이 돼야 에너지원으로 또 쓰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또 배출한 걸 또 배출 같이 그 쓰고 나온, 남은 걸 쓰고 그 남은 그, 그 뭐야 폐기물을 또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걸 하수구라고 친다면은 하수구에 충분하게 씻어낼 수 있는 물을 만들어낸다라는 극단적으로 단순한 개념으로 생각해도 되는 것이 바로 태음습이에요. 그 장치, 그렇게 공급해서 제공을 하는 장치가 뭐냐? 태음경이 하는 일입니다. 당연히 또 이게 공급이 된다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회수를 해서 어떻게 해요? 회수를 해야 되겠죠. 회수를 해서 어떻게 정맥순환과 함께 다시 좌, 아, 우심방으로 들어가서 순환체계를 또 갖춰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공급 라인은 태음이 하는 거고, 회수하는 것은 태음과 짝이 뭐예요? 예, 양명이라는 그런 경맥이, 에너지가 바로 이, 이것을 균형 있게 조절하는 작용을 하는 겁니다. 아, 양명은 뒤에 하겠지만은 태음 다음에 양명으로 합니다. 서로 짝이니까. 자, 하겠지만은 어쨌든 만약에 여기서 태음으로 공급은 잘 됐는데 양명의 회수가 불능하면요, 온 몸은 찌꺼기에 폐수로 가득 찬 그야말로 부패를 일으키는 온상이 될 수가 있겠죠. 예. 그러다 보면은 이 혈액 속에는 뭐도 많으냐, 세균들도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 림프, 림프라는, 림프라는 관이 쭉 가다가 림프절이라는 것들을 통과하게 되겠죠. 여기서 뭘 해요? 여기서 각종 세균들을 일 차 거르죠. 예. 거르고 숙이고 거르고 또 이것이 모여서 극단적인 그 가장 그 본산지가 어디예요? 요게 비장이죠. 비장은 하나의 거대한 림프, 림프구입니다. 구. 똑같은 겁니다. 여기에서는 어, 적혈구 수명을 다한 거 백이십 일 정도 되면은 적혈구도 피도 자기 기능을 다합니다. 그런 것들을 가려내서 적비수와 백비수로 이루어진 그 비장 내의 에, 소기관에서 어, 적비수에서 적혈구는 수명을 다한 혈액들은 폐기시키고, 예, 헤모글로빈의 원료가 되는 철은 다시 또 재생, 재, 다시 쓸 수 있도록, 그죠? 분류 작업도 하고 공급도 하고, 이 백비수라는 데에서는 뭘 해요? 그야말로 우리 몸의 세포성 면역을 일으키는, 그죠? 작동을 하는 그런 면역세포를 또 생산해내면서 또 이 림프절과 같이 또 세균들을 또 없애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체에 한마디로 면역을 조절할 수 있는, 또 면, 그 면역세포를 또 생산해낼 수 있는, 원래 생산, 혈액의 생산은 골수에서예요. 하지만 여기에서 그 면역작용을 예, 엄청나게 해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태음습이라는 것은 바로 그러한 그, 그 면역세포들의 이동이라든가 각종 세균들을 싣고 이동하는 거, 폐, 노폐물들을 또 이동시켜서 버리는 작용을 하는, 그러니까 혈액 세포에서 쓰고 나면 노폐물을 받아서 이동시키는 작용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이 역할을 하는데 두 개의 경맥, 수태음습 폐금경과 족태음습 비토경이 그 역할을 한다. 근데 만약에 에, 양명이라는 데에서 어, 올바르게 회수를 못하든가 못하든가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져요? 아니면은 태음습이 적절량을 조절을 해서 생산을 해야 되는데 너무 과잉으로 생산을 해냈다. 그럴 때는 회수보다 공급량이 많아질 수도 있고, 그죠? 당연히 그렇겠죠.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 네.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이 림프가 정체되는 그 이유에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에, 가장 많은 것이 모세혈관, 예, 말단부죠. 말단부에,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세포, 말, 이 사지 말단부도 될 수 있고 머리에도 될 수가 있고 뇌에도, 특히나 이 귀 같은 경우에 참 많은 고통을 받는 게 메니에르 증후군 아시죠? 예, 어지러워서, 예, 고통을 받는 그 림프 저류 때문이죠. 귀 속에, 뇌, 뇌, 뇌 림프 쪽에. 자, 어쨌든 이 모세혈관 쪽에서 올바르게 동맥에서 정맥순환에 장애가 오는 경우, 예, 결국은 세포 조직으로 연결된 가는 모세혈관들이 이게 어떤 원인에 의해서 수축이 돼서요, 올바르게 이 순환이 되지 않을 때는 당연히 림프도 저류가 됩니다. 당연히. 예. 그러면은 원래는 이 림프액이라는 자체는 혈장 성분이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영양 성분도 있겠지만, 지용성 영, 그 영양 성분도 있겠지만은, 이게 한마디로 기름처럼 흐르게 돼 있어요. 예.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흘러야 되는 것이 이렇게 떡져 있습니다. 굳어 있습니다. 예, 묵처럼, 마치, 어, 옅은 묵처럼 이렇게 굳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은 림프 저류가 되기 시작하면서 뭐가 돼요? 부종 같은 것도 생기죠. 이렇게 팅팅 부어 있는 거 이렇게 누르면 쑥 들어가죠. 예. 이 손 떼면은 그대로 손 누른 자국 그대로 남아 있고, 특히 다리 쪽에 그런 게 많죠. 예. 이 림프의 순환이라는 것은 심장에서 박동을 해서 피를 동맥으로 보내는 순환 같지가 않아요. 압이 걸리질 않아요. 이것은 그냥 근육이 이완 수축하면서 신전하면서 그 작동에 의해서 이게 자연적으로 이동을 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순환도 느리지만, 느리지만 예, 강제순환이 되는 건 아니죠. 자연순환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혈관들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수축이 된다든가 이완 수축이 잘 되지 않는다든가 아니면요, 가장 많은 것이 당뇨 환자들 많죠. 이걸 모세혈관을 확대해서 이렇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혈관 벽에 노폐물들이 잔뜩 끼어 가지고 이 모세혈관의 순환을 방해를 했을 때, 그럴 때 림프는 당연히 따라서 저류가 됩니다. 예. 저류가 되니까 뭐가 돼요? 혈액 공급이 안 되지요. 안 되니까 뭐가 일어납니까? 예. 특정 부위부터 시작해서 전신에까지도 이룰 수 있는 게 뭐냐? 저체온증입니다. 반드시 체온이 정상보다 낮아요. 그게 국소가 될 수도 있고요, 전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순환 시스템이 망가지는 거죠. 림프 시스템과 혈액 시스템.